플레이. 아, 다시. 상엽아 때려 그대로 결 살려서. 아, 아 나이스. 빨리 때려야지. 툭 바로. 나이스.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이쪽도 못 쫓아와. 상엽아. 뒤, 뒤, 형님 뒤.
어? 조심 조심 조심. 아. 나이스 차방.
가운데, 앞에 간다.
나이스. 다시 턴, 턴, 턴. 줘, 줘, 줘. 바로. 아. 주고 또 주고 다시 줬어야. 때려, 때려, 때려. 현식아 일로 와. 아, 만웅이, 야, 유석이, 유석이, 유석이 있다.
반대, 반대 봐, 반대 봐.
유석이. 다시, 아, 다시 주지.
어, 시원해. 오.
오. 아, 날씨 좋네. 때려, 때려, 때려. 와.
만웅아 죽지 마. 죽지 마 다들. 제발. 와 미안.
<laughs>
아 씨발 좆됐다.
벌려서 가야지.
나이스!
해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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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
와. 와. 아까 안 넣었어?
모르겠어요.
그래?
한 판 끝나고 해서 그런가?
아, 그래서 그랬나? 나이스! 아, 오른발.
킵. 헤이. 상현 간다. 해봐. 뺏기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상해봐. 아, 가스. 유석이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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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유석이, 유석. 아, 아, 아. 아, 예?
나는 오른발로 찬 거 아니야?
나이스. 헤헤.
뒤 3명. 뒤 1명.
오른쪽, 오른쪽.
다시 바꿔, 다시. 우리 좀 더 타이트한 경기를 위해서 정식 풋살 룰을 도입할까?
<laughs> 4초를, 4초를.
키퍼한테, 아, 4초 룰까지는 하지 말고, 키퍼한테 못 주기. 백패스 금지, 키퍼.
수비 맞고 다시 간 건 되니까 그대로.
그거는 되지. 키퍼가 많이 나오니까. 그리고 키퍼한테 계속 백패스 주니까 못 주게.
어이구, 어이구.
B.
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옆에.
넘었다. 바로.
컷인가?
바로.
버려, 버려, 버려.
3분, 3분!
3분. 3, 3, 3.
3분!
나이스, 뛰어.
아, 미안하다.
아.
이건 내가 미안하다. 내가 개새. 아, 미안.
오.
뒤, 뒤, 뒤 있어.
나이스. 때려, 때려! 아, 왜 이렇게 길어. 드리블 한 번에 기네, 계속.
마무리!
어! 파울, 파울, 파울.
패널 아니야? 패널? 패널이잖아.
패널, 패널. 어?
공격자 운동 아니었어?
플레이, 플레이. 현식이 잘 붙는다.
안 돼!
현식아, 침착하게. 아, 왜.
아니야, 봐. 아니야, 형!
어, 야, 야, 야. <laughs> 전화 빨리 들어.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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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급격하게.
아, 다행이다. 어? 아, 둘 다 편 들고 있어.
안 돼.
얼마 안 남았어, 화이팅!
좋아, 좋아. 수훈 좋아. 1대1.
들어와야지. 아, 미안.
움직일라, 빠빠 움직여야 돼.
아, 너 같은 나 사람들이 아니야.
찍어야 돼요, 가서.
어. 한 명 줘.
아, 이거 좀 찍어주라.
아, good. 아, 그래서 한번 차. 차 버려. 아, 나 아까 찼잖아. 차. 세게 차, 세게 차. 안 들어갔으니까 세게 차. 현식이가 편하게 막아줬잖아. 세게 차 그냥.
이석이는 우측.
화이팅. 아, good.